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가 개최되었습니다. 리그 초대장이 왔습니다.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가 개최되었다. 너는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티켓이 없군. 선수 참가할 수 없어도 리그를 체험해보거나 선수를 넣으면 크리스탈을 얻을 수도 있다. 하지만 선수가 되고 있다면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지. 우선 리그 입장해보자. 이곳에 도착하면 전장을 안내해주겠다. 리그 입장하기. 오, 숨었었네. 다음이 그랑프리 파이널이네요. 여기서 최대한 증표 많이 모은 사람이 여기 진출해서 최종 우승자를 완전 뜨겁겠네. 역대급으로 뜨거울 것 같은 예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랑프리 파이널. 우선 스킬 사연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랑프리에서 최대한 좋은 성적을 내고 그랑프리 증표를 모으자. 그랑프리 증표를 최대한 많이 모은 최강자는 그랑프리 파이널 최종 진출? 대박이네요. 우선 한번 1라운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미저택 코인 점수 대포 증가. 거미저택 코인 가치는 0코인으로 감소. 하트 인사 달성하면 진출. 한번 연습, 한번 쿠키가 뭐 있나 보겠습니다. 쿠키가 뭐 있나 보겠습니다. 샌드위치? 샌드위치, 탐험가가 헌다인가? 우선 제가 샌드위치 만렙이기에 샌드위치만 쿠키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다 이기는 탐험가 이겠죠? 헬스, 오! 대박. 천문님 멍멍이 치킨문주 1000레벨 뜰까요? 1000레벨? 이렇게 다 해보고 보물은, 답변 답은 정해져 있다. 검, 부하, 카메라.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기 고고싱! 과연 맵이 어떠한지 보겠습니다. 저는 은원조 하겠습니다. 헌수 참여하면 크리스탈이 너무 낭비돼서 저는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은원조 가겠습니다. 저는 맵을 체험만 하겠습니다. 여기 많이 보던 맵이죠? 거미저택. 과연 어떠한지 보겠습니다. 코인은 무조건 잘 먹어야 됩니다. 코인은 잘 먹어야 하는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갑니다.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가자. 코인은 무조건 잘 먹어야 됩니다. 아까처럼 떠지자마자 떠지면서 코인은 우선 잘 먹어야 됩니다. 대포 증가하고 해서 아, 카메라 진짜 대박이네. 오, 다행이다. 오후, 커터 예의아니야 진짜. 아, 진짜 망한 놈의 컨 진짜. 트로 진짜 토 짜증난다. 오, 조심. 다찌 조심. 다찌가 맞나 근데? 참매인가? 아, 역대급이겠는데요? 역대급 시즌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인맛도 한양되었습니다. 케인맛이 드디어 마침내 마법사탕이 나왔습니다. 오, 스무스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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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몇 점이 나올 것인가? 탐험가지 확실히 탐험가들 헌다가 나올 것 같긴 하네요. 안돼! 밑에 가야지! 아, 이런 마토사가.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 옆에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안으로 못 들어갔네. 아, 이런. 진짜 쉬어고 많이 키워야지, 진짜. 기다려보세요. 순간에. 나 순간 긴장했다. 순간 긴장했다. 순간 긴장했다. 갑자기 멈춰서. 렉이 진짜 장난 아니군요. 저도 게토테폰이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아참, 헤어키티 미미 진짜 제보하기를 원합니다. 제보, 제 연나 보고 있다면, 스페셜 면모를 출시하든지 해서, 스페셜 면모를 출시해가지고 해서 헤어키티 미미 부하게 해주세요. 마탕도 나오고 2차 코어보 갑시다. 2차 코어보. 팝콘이 너무 비싸서 안 하는 거는 아닌데 제가 문의해봤자 똑같은 답변이잖아요. 제가 문의해도 똑같은 답변이잖아요. 시기사 적절치 않다 야고 했잖아요. 아니면 내년에 나올 건가요? 요번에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부님들? 대부 험 누나님들, 험님들, 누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체력이 더 있어? 이런. 어쨌든, 헤어키티 미미 다시 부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헤어키티 미미 스페셜 중인 최애거든요. 쿠키노이드도 떴던 가지야, 진짜. 떴던 가지야. 티츄! 떴던 가지야, 진짜. 이제 이어서 이제 탐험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탐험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서 한 번, 두 번. 아, 나! 아, 이거 한 6번, 7번? 8번 아니면 7번인가? 이제 파워도 해야 6번 이상 것 같은데 더 이상 못 합시다. 손은 무조건 나오잖아요. 요번에야만 진짜 박수치고 마지막 끝까지 마지막으로 기다려. 못하면 아, 나 카메라 났네. 오, 이거 찍어놔야 돼. 이거 찍어야 돼. 와, 이쪽 파이어. 와, 역대급이다. 오, 순간에. 역시 내기 진짜. 오진입니다. 이것을 1분, 2라운드, 2라운드, 그챔 2라운드 리뷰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만 뿅.